안녕하세요, pi TV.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판누나가 토큰 이천사십구 싱가포르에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이 발표 위에 우리 파이코인은 쥐꼬리만큼 조금 올랐습니다. 조금 올랐습니다. 다행입니다. 더 떨어지는 것을 이번에 좀 방어해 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표 내용은 너무나 원론적인 발표를 하셨기 때문에 굳이 다루지 않겠습니다. 어, 영상 끝부분에 많이 다룰 수 있으면 다루고, 웬만하면 연사를 굳이 다룰 필요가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연사 끝에서 한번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은 자, 화폐를 위해서 나왔던 코인입니다. 화폐. 우리 파이코인 목표는 화폐입니다. 화폐. 자, 코인을 화폐로 쓰이는 코인 있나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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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실제 우리 파이코인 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 파이코인이 이제 대중화 시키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화폐로 쓰려고. 아, 싱가포르 갔을 때도 파이코인으로 결제하고, 저 공항에 이제 대한항공 탈 때도 파이코인 결제하고, 이번에 판누나 올 때도, 판누나도 만났는데요. 판누나하고 듣고서 오면 만났거든요. 만났는데 오번 올 때 뭐 비행기 못 타고 왔지. 이 비행기 탈 때도 예를 들어 파이코인을 결제하고, 안 그러면 이제 그 동대문 시장이나 뭐 예를 들어 뭐 부산 자갈치시장 가갖고 꼼장어 사 먹을 때도 파이코인을 결제하고, 이것을 하고 싶은 게 니콜라스 형님이나 판누나 마음이지 않습니까? 이런 코인이 있다 없다? 전 세계 한 군데도 없어요. 한 군데도 없다. 그러니까 딱 유일하게 있는 게 파이코인은 그런 길을 가는 겁니다. 자, 이 길을 먼저 개척했던 코인 유일하게 하나 있습니다. 어떤 코인이냐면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 비트코인도 화폐로 가려고 했던 코인이었어요. 그런데 망했잖아요. 화폐가 안 되는 거야. 와, 왜 화폐가 안 되지? 왜 화폐가 안 되지? 늘어 터졌어. 늘어 터졌어. 뭐 결제하려고 하면 세 시, 처음에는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 길게 걸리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자, 실제적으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대. 요즘 단축된 게 삼십 분이면 단축된 게 실제로입니다. 진짜 원장을 다 하면 최소 사십오 분에서 한 오십 분 가까이 걸리고, 평균적으로 좀 빨리 될 때 삼십 분이고요. 안 그러면 이제 그 레이어 투로 가면 금방 되겠죠. 레이어 투로 쓰게 되면. 근데 레이어 투는 원장을 확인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그 탈중앙 금융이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뭐 어떤, 무슨 뜻이냐면 비트코인이 화폐로 가려 했는데 망했다. 그래서 그런 단점을 보완하고 만든 유일한 화폐 코인이 파이코인이다. 그래서 파이코인은 이런 포부가 너무 큰 코인이에요. 예를 들어 세상에는 팔만 개의 코인이 있는데 이런 큰 포부가 있는 코인이 아예 없어요. 아예 없다기보다는 화폐를 욕심꾸는 그 코인이 아예 없는 거죠. 화폐하기가 너무 힘들거든. 쉽게 말하면 아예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코인 하시는 개발자분이나 니콜라스 형님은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죠? 스탠포드 대학의 박사고 뭐 블록체인 쪽에서도 어 무슨 뭐, 어, 뭐 부, 아, 부탈린도 제자로 가지고 있을 만큼, 그러니까 이걸 코인을 화폐로 만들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대중들한테 일일이 나눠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핸드폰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핸드폰에 나눠줄 때 이게 이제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좀 사람들 오해가 많았을 뿐이지 착안은 굉장히 좋은 착안이었어요. 대중화가 먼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먼저 쫙 풀어가지고 코인을 먼저 개척자들, 우리가 이제 pioneer들 먼저 이렇게 열심히 채굴하신 분들한테 혜택을 먼저 주려고 했으나 값은 어, 우리는 삼 달러 대 다 팔았어야 돼. 삼 달러 대 다 팔았어야 돼. 지금 영 점 이칠 달러, 영 점 이팔 달러, 이제 삼 달러, 영 점 삼 달러까지 가고 있는데, 야, 어쨌든 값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니까 우리가, 우리 기대치에는 한 백분의 일도 못 미치죠. 기대 백분의 일도 못 미치는데, 비트코인도 이제 화폐로 가려고 했을 때, 화폐로 가지 못하고, 이제 가치 저장 수단, 이제 number one, 이제 타이틀이 좋다. 세상에 처음 나온 코인이고, 발행량도 굉장히 극소수고, 이게 이제 망할 줄 알았는데 안 망하거든. 화폐로 쓰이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다는 게 결정이 났는데도, 화폐로 못 쓰는데도, 그냥 그 타이틀, 세계 최초의 코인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일억 육천까지 찍어버린 거예요. 일억 육천까지. 그러니까 이 코인 시장은 잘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작점 아시죠? 일 원 출발, 일 원 출발. 십 원 출발도 아니에요. 일 원 출발이에요. 일 원 출발. 비트코인 일 원 출발인데 일억 육천까지 갔잖아요. 물론 발행량이 좀 적어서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파이코인은 지금 원래 이제 삼 달러 갔으면 어, 사천 원 좀 넘었어요. 사천 원 좀 넘게 가다가 지금 삼백 원 하면 삼백 원. 아, 사백 원까지 요즘은 삼백오십 원 하나? <laughs> 삼백칠십 원 하나? 요즘 사백 원 가까이, 사백 원 다시 돌파하려나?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하락했는데, 아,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화폐로 가는 코인이 잘 없다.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자, 어, 오늘 자 추석인데요. 뭐 추석 전에 마지막으로 영상 올릴 텐데, 어, 추석 잘 보내시면 좋겠고요. 뭐 저는 추석은 이제 부산에서 보낼 텐데, 어, 이제 부산, 요즘 제가 서울에 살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추석 때 부산에 아버지 뵈러 내려가거든요. 아, 내려가기, 어, 추석 이야기 왜 하냐면, 그냥 구독자 여러분 추석 좀 잘, 한가히 잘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파이티비가 인사드리려고 인사드린 겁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자, 어쨌든 갑자기 좀 새서 죄송하고요. 어쨌든 이제 파이코인은, 파이코인 화폐로 가는 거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이야기할 텐데요. 그러니까 화폐로 가는 코인이 없다. 예를 들어 뭐 솔라나 화폐 아니지 않습니까? 화폐로 가려는 게 하지 않습니까? 그냥 뭐 속도 빨리빨리 해가지고 뭐 기업과 기업 간에 뭐 하고 뭡니까? 좀 뭡니까? 이제 플랫폼에서 쓰는 코인이죠. 플랫폼 코인이라 보면 돼요. 플랫폼 코인이라 보면 돼요. 이더도 마찬가지고 뭐 솔라나, 아이다, 뭐 세계 십 대 코인 중에 화폐를 누른 코인 한 개라도 있나요? 없어요. 모든 코인들이 뭐 기술적인 있어야 되는데 가장 뭐 이렇게 특이한 코인이 뭐냐, 유일하게 특이한 코인은 리플이 특이한 거예요. 그 리플은 화폐긴 화폐인데 은행과의 송금을 결제하게, 은행 간의 송금을 받겠다는 거였잖아요. 이게 실생활 화폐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말은 화폐로 가는 코인은 갈 길이 너무 힘들다. 근데 이게 만약에 성공하게 되면은 우리가 맨날 생각하는 거만 백 달러, 천 달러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현, 현실적인 목표는 백 달러 보는 게 맞습니다. 백 달러 보니까 짧게는 십 달러 봐야겠죠. 십 달러 봐야 되고, 우리가 이제 람보르기니는 못, 못 하더라도 그 뭡니까? 그, 그 무슨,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 좋아하는 거죠. 포르쉐, 포르쉐. 포르쉐 뽑으려면 백 달러는 가야 되거든요. 백 달러. 이 백 달러 가려면은 우리 파이코인이 화폐로 가는 거에 대해서 대중들이 인정을 해야 돼요. 인정을 하고, 기관들이 사고, 은행에서도 인정하고, 그 다음에 국민은행에서도 하-, 파이코인 받습니다 하고, 이렇게 되면은 파이코인 백 달러 갑니다. 우리은행 가니까 어, 파이코인 받습니다 하고, 뭐 아시겠죠? 어디, 어디 뭐 이렇게 뭐 호텔 가고 이제 제주도에 어, 어디 제주도에 뭐 모텔 하나 잡으려고 그러고, 뭐 호텔 하나, 어 제주도 롯데호텔, 롯데호텔 뭐 이런데 어, 뭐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이런 호텔 잡으려 할 때 파이로 결제가 된다든지, 뭐 파이 결제를 뭐 선호한다든지, 뭐 이렇게 뭐 이게 패키지가 있다든지, 뭐 크루즈 탈 때 파이 결제한다든지, 이게 완전히 대중화되는데 좀 동의됐을 때 되면 백 달러 충분히 갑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은 거죠. 그죠? 이게 쉽지 않은 거고, 니콜라스 형님은 이거를 신원증명이 통과된 사람들까지만 하자 이런 게 바뀐 거죠. 세계 대세가 바뀐 거예요. 에이아이 기능도 에이아이도 나타나고, 어, 에이아이가 로봇가 워낙 설치고 돌아다니니까 이게 신원인증이 확실히 된 어, 사람들만 거래할 수 있는 핸드폰의 일 대일 계정을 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어, 궁극적인 처음엔 중앙화식으로 가다가 나중에는 탈중화 하실 거라고 봅니다. 처음에는 좀 중앙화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관리가 돼요. 좀 관리 차원은 중앙화 좀 가시다가 결국은 이제 탈중화까지 가겠죠. 자, 이 작업을 하시는데, 어, 속도가 좀 우리 마음처럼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 되진 않을 것 같고, 일단은 요즘 덱스 거래소 좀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덱스 거래소도 온, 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갑에 등록된다 그러고 좀 호재가 좀 발생하니까 더 이상 하방은 될 것 같진 않고, 실질적으로는 좀 덱스 거래소보다는 거기가 돼야 되죠. 메이저 거래소 돼야 됩니다. 원래 이제 우리가 아는 이 대중들이 인정하는 걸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덱스 거래소는 우리들이나 쓰는 거죠. 전문가나 쓰는 겁니다. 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오십 퍼센트는 덱스 거래소 못 써요. 압니다, 저도. 그러니까 덱스 거래소 쓸 정도 되면요, 파, 그러니까 암호화폐 약간 좀 중수, 중타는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중화를 시키려 그러면은 그냥 메이저 거래소, 업비트나 뭐 코인베이스, 그 다음에 뭐 바이낸스 이런 데 상장을 시켜야 됩니다.
OKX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좀 집중적으로 노력하셔야 되는데, 이번에 내가 이제 그 이제 뭐 질문 하나를 해라 뭐 했거든요. 그러니까 니콜라스가 이제 질문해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영어를 잘 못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놓고 바이낸스 상장 언제 합니까? 이 말을 내가 도대체 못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바이낸스 뭐, 뭐 이렇게 뭐, 뭐 있잖아요. 발음하면 알아먹을 거 아닙니까? 어쨌든 질문하려고 했는데 그 번역해주는 아가씨가 있었거든요. 이번에 니콜라스 만났을 때 번역하는 아가씨가 있었는데 이게 내 전남도 아니고 뭐, 뭐 물론 붙어서 이제 끝나고 이제 뷔페식으로 뭐 먹었거든요. 뭐 샴페인하고 뭐 그 다음에 뭐 이상한 뷔페, 그러니까 그게 한국에 사다 보니까 무슨 게 한국식 뷔페식으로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샴페인도 좀 자꾸 술자리가 샴페인 마시고 <laughs> 샴페인 마시고 약간 어쨌든 그렇게 했는데요. 어쨌든 어 나중에 이제 디플 이야기도 자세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재미난 이야기가 꽤 있거든요. 자, 오늘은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추석 잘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는 어, 어, 화폐로 가기가 쉽지 않다. 화폐로 가는 코인이 거의 없다. 지금은 파이코인 말고 화폐로 가는 코인도 도대체 있느냐? 잘 찾아봐라. 없다. 아예 없다. 그리고 우리 파이코인은 너무 많은 유저수를 갖고 있고 핸드폰으로 일 대일 계정으로 전 세계 뿌리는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 뿌리는 작업이고 이제 상장됐을 때 이게 아주 지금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은 이제 하방이 좀 끝난 것 같은 게 그나마 좀 다행이다. 만약에 이 하방 들고 또 내려간다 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라. 또 매수하시면 됩니다. 떨어질 때 매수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시죠? 저도 해봐서 압니다. 그렇지도, 그렇지만 저도 돈이 많이 없지만 이때 만 원이라도 사자, 이만 원이라도 사자, 이런 심, 심정입니다. 십만 원 생기면 바로 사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어, 마지막으로 추석 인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 건강하셨으면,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자 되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